지금 너무 흥분해서 지금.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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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
안녕하세요, 고니예요. 고니가 오늘 럭키를 진화하기 위해서 고니가 럭키를 잡으러 왔습니다. 지금 럭키가 지금 44개, 총 44개 가지고 있는데 이 럭키를 잡고 바로 해피너스로 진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S급 해피너스죠?
네, S급 해피너스 일단은 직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럭키가 없어졌나? 아, 나 이제 떴다. 럭키를 클릭해볼게요. 럭키를 클릭했다. 앞으로 좀 걸어가면서 해볼까요? <laughs> CP가 근데 CP 89 별로 딱히 좋은 건 아닌 거.
잡기 쉽겠네요.
잡기는 쉬울 것 같아요. 고니가 오늘 이 럭키를 잡기 위해서 <laughs> 캐시템 현질을 했어요.
장갑 거의 뭐 운전용이네요.
<laughs> 그쵸, 운전용인데 완전 럭키 색깔이랑 완전 same same 너무 비슷한 럭키. 자, 파인 열매를 먹이고 알죠? 하이퍼볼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퍼볼로 슉! 왠지 나이스 같던데 제발 한 번에 잡혀주세요. 고니가 해피너스를 저번에 놓쳤는데 이번에는
개차 개차!
<laughs> 잡았습니다. 와우. 바로 여러분, 바로 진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기술이 막치기랑 파괴광선 떠야 되죠?
아, 네, 해피너스 제일 좋은 기술이 막치기랑 파괴광선. 고니 진짜 파괴광선 너무너무 뜨고 싶은데 이 장갑으로 <laughs> 파괴광선을 뜨게 해주시옵소서. 클릭 한번 해볼까요? 클릭!
안 될 것 같은데 그 장갑. <laughs> 한번 클릭해보세요.
<laughs> 해피너스 진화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 예! <laughs> 제발 잘 갔다 와. 럭키야, 파괴광선 들고 와. 해피너스로 잘 다녀와. 과연 해피너스, 드디어 고니가 해피너스를 만났어요. <laughs> 제발. 새로운 도감에 등록되는 중.
저번에 도망갔었죠, 잡다가 야생에서.
<laughs>
막치기 파괴광선이네요.
고니 졸업했어요. 해피너스 고니 졸업했어요. 여러분 보이세요? 막치기 파괴광선?
와, 박사님 조사.
이 장갑이 효과가 있나봐요. 현질한 장갑. 고마워 장갑아. 박사님 조사 먼저 해볼게요. 고니야, 너무 지금 너무 <laughs> 너무 기뻐요. 눈물 날 것 같아요. 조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피너스를 봐줄까? 전체적으로 그저 그러네.
그거 S급 럭키 진화 안 시켰죠 지금?
아, 맞다. 잠깐만.
<laughs> 그냥 방금 잡은 거.
아,
<laughs> 아, 근데 스킬 좋은 거 되게
아, 바보 같아.
지금 너무 흥분해서 지금 S급 럭키를 가지고 지금 방금 잡은 걸 진화시킨 거죠.
아니, 스킬은 좋은데 이거
CP도 213이야.
야생에서 처음 봐요. 아, 도망갔어. 진짜 바보 같은 게 뭐냐면 얘를 진화시켜야 됐는데 <laughs> 진화시켜야 될 게 307이거든. HP만 지금 럭키인데 HP가 307이거든요. 진화시켰으면 완전 대박인 것 같은데 바본가 봐요. 진짜 바본가 봐요. 아, 언제쯤 이 친구를 진화시킬 수 있을까요?
ピカピカピカピカ
고니가 멘탈을 다시 잡고 <laughs> 왕구리로 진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니의 슈륙챙이.
이거는 또 등급 괜찮은 거 맞죠? 이것도 박사님 조사 한번 해보고 하죠.
<laughs> 네, 이 슈륙챙이 뾰! 거품과 하이드로 펌프를 가진 왕구리로 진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리구리 왕구리구리. 그리고 사용해보자. 오우. 뚜 뚜 뚜루두루두뚜 뚜 쭈루루뚜두.
간다!
안녕. 왕구리 어떤 모습일까? 귀여워 귀여워 귀여대 귀여대. 왕구리 너무 귀엽다. <laughs> 새로운 도감에 등록되는 중 뚠뚜룬딴딴딴딴딴딴딴. 슈륙챙이. 자, 왕구리. 어머, 왕구리 너무 귀여워요. 진짜 귀여운데 뭐지? 뚜비 색깔이네. 텔레토비 뚜비. 아, 근데 기술은 거품 지진.
지진이 나왔네요. 하이드로 펌프가.
아유, 고니 머리가 지진이 일어나는 중. 디라인에
약간 그 중년 아저씨 몸매가.
중요 아저씨 몸매에 머리는 뾰로록. 약간 개그 피리 부는 개구리 소년 뱀뱀뱀. 약간 피리만 얹어주면 춤도 추는데? 어머, 귀여워. 왕구리는 너무너무 귀여운 포켓몬.
ピカピカピカピカ
왕구리랑 진화 못 시킨 S럭키랑 해피너스랑 체육관도 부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 딴딴딴.
거품이랑 지진이죠.
네, 거품이랑 지진. 자, 망나뇽 앞에서 <laughs> <laughs> 일단 싸우는데 굉장히 약해 보여. <laughs> 예, 코선이랑 비슷한 스킬이고, 아, 같은 스킬이고, 와, 지진은 쓰지도 못하고 그냥 지금 비눗방울 놀이하고 있어요, 왕구리는.
코사노랑 같은 스킬이네요. 지진. 저 왕구리 구리네요.
와, 왕구리구리 구리갱댕. 혀만 지금 낼름낼름 거리는데 지금 메롱메롱 망나뇽을 놀리고 있어요. 자, 럭키 매지컬 샤인을 사용했다.
우리의 슬픈 럭키죠.
우리의 슬픈 럭키. 하지만 HP가 솔직히 망나뇽보다 높을 수도 있어요.
300, 300.
305예요.
이걸 진화시켰어야 되는데.
그쵸, 고니 바보. 망나뇽이 계속 두들겨도 지지 않아. 매지컬 샤인을 사용했다. 와우, 와우, 효과가 굉장했다. 뒤지지 않아. 괜찮아, 괜찮아. 럭키 S 괜찮아. 아, 진짜 내가 진짜 바보 같았지. 왜 얘를 우리 럭키를 진화시켰어야 되는데. 아우, 아까워 정말. 아, 진짜. 괜찮아, 괜찮아. 그래도 망나뇽이 많이 피가 까였어요. 그래도 럭키가 대단한 게 지금 버티고 있어요. 정말 CP가 지금 한 8, 와, CP가 3배 정도 차이 나는데도 우리 럭키 <laughs> HP로 바르고 있어. <laughs> 망나뇽, 잠깐만, 망나뇽 이기겠는데?
진짜 뭐.
잠깐만, 잠깐만. <laughs> 잠깐만, 망나뇽 갔다. 망나뇽 한 마리 내 럭키로 보냈다.
이래서 진짜 해피너스 사기라고 하는 것 같아.
와, 진짜 해피너스를, 아, 진짜 이 친구를, 이 럭키 S 친구를 만약에 해피너스를 사용해서 해피너스로 만들었다면 진짜 HP가 얼마나 올라갔을지 정말 궁금한데, 아, 고니의 실수. 다음 해피너스 나왔어요.
파괴광선 가지고 있죠?
네, 파괴광선 기술 최강이죠. 근데 CP가 약해서. 고니가 오늘도 최근에 싸웠습니다. 왕구리 해피너스 아쉽게 진화 못 시킨 럭키까지 HP가 305라서 엄청 잘 버텨줬어요. 고니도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그럼 안녕. 뿅뿅뿅뿅뿅.